금일은 추자 일 차. 날씨가 구리구리하죠. 가면 뭐하노? 자라 가베이. 빠져가지고 아직 자고 있냐?
몇 시에요 지금?
지금 열두 시.
거짓말 좀 하세요.
뭘 거짓말이야. 지금 열두 시인데. 열한 시 반이다 이거.
진짜요?
그래 그래 완전 꿀잠 잤지.
와, 미쳤다.
커피나 한잔 하자. 텐트 좋아. 커피를 한잔 하죠. 이제 기능기요. 어.
아, 빗소리 죽이네.
야, 죽에 감성 있다. 오늘 커피 한잔 해야겠다.
어, 빗소리 빗소리면 안 됩니다, 가면.
커피 한잔 하고. 빗소리 맛 살아있네. 텐트 안에서 먹는 이 커피 맛은 살아있죠. 그래서 오늘 어디로 갈 것이며 밥은 어떤 거 먹을 건지 브리핑 한번.
아무 생각이 없어요 지금. 약간 지금 강제로 깼어요. 원래 제가 딱 아침에 제 힘으로 딱 눈 떠야지 상쾌한데 형님이 억지로 깨웠어요. 그래갖고 지금 정신이 없습니다.
어, 지금 시간이 지금 열한 시 사십삼 분인데 지금 여덟 시간 잔 거면 꿀잠 잔 거지.
저는 일곱 시인 줄 알았어요. <laughs>
밥을 일단 먹으러 가고.
그래요. 뭐, 뭐 드시겠습니까? 김밥 옆구리를 딱 가서 생각합시다 그러면.
그래, 일단 가보자.
네.
바람도 어느 정도 좀 불고 있고 확실히 이 포인트가 맞바람이 맞네요. 바람 방향이 지금 요렇게 불거든요. 오늘은 잘하면 뭐 예초리 방면 아니면 다른 데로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장갑 이 들고 갈까?
신발 죽이죠 형님.
어, 좋네.
다이소에서 오천 원 주고 산 거.
어, 요즘 다이소가 잘 나가. 어제 보니까 까병이 텐트 문의를 좀 많이 하시더라고요. 비도 안 새고 엄청 튼튼하네요. 이거 메이커 이름이 요겁니다.
추자도 초강풍에 다 견뎌냈어요.
그러니까 초강풍도 견뎌내고 비도 하나도 안 새고. 이거 금액 얼마라고?
사십일만 원 주고, 네, 인터넷에서 샀습니다.
사십일만 원. 인터넷에서.
사십.
좋네요. 손을 왜 그래 자주 씻냐?
제 스타일입니다.
나중에 물도 좀 뜨고. 바람이 은근히 없긴 없네.
네. 까보실까?
이게 가보자. 깨진 방파제라고 지금 바람이 크게 없는 것 같아요. 글로 일단 가서 상황이 어떤지 먼저 보고 자리가 비어 있거나 괜찮다 이러면은 자리 선점하고 바로 하고 그렇게 하도록 할게요. 그렇게 비가 내리고 비가 비가 내려도 추자도. 여기가 깨진 방파제라고. 아, 맞바람 심하네. 오늘 안 되겠네.
노을도
저 낚시 많이 하고 있네.
바람이 세네.
아, 그래 그래요.
뭐 앞에 갈 이유 있나?
아니 형님 밀어버리려고.
여기는 오늘 안 되겠어요. 바람 방향은 예초리가 맞네.
네.
그러면 일단 뭐 밥을 먹고, 어, 밥 먹고 와서.
네, 밥 먹고 천천히 먹죠. 네. 좋았던 추자도의 날씨가 쿠씨 형이 오고 난 뒤로부터 네, 급격히 안 좋아지네요.
희한하네. 수온도 떨어지고 날씨도 구려지고
그러니까요. 약간 그 또 사람들도 많이 들어오고.
희한하구만.
형님 문제다. 형님 문제야.
이상하군. 뭐예요 또?
바늘입니다.
아주 사치를 부리는구만.
저희의 이제 그 곰들을 타자하기 위한 그 필살기.
어, 그건 좋아.
예.
<clears throat> 또 문 닫았네, 김밥옆구리.
아, 그럼 유명탕?
어쩔 수 없다. 도가니탕이다. 그거 먹까?
오케이.
그래, 이거는 오늘 형이 살게.
그러면 형님 삼칠까지. <laughs> 장난이죠.
그거는 뭐 밤에 무야지. 음. 아, 두루치기도 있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오늘 다른 거 시킬게요, 이모.
오늘 뭐 먹고? 오늘은 보자, 뭐를 먹어야 될까? 아, 김치찌개도 있네.
어, 어, 다 김치찌개도 있네.
어, 김치찌개 두루치기 따로 있고.
음.
어, 어, 세노. 두루치기 먹까? 아, 저거 먹까? 김, 김치찌개 먹을까? 김치찌개.
예.
오늘은 그러면 김치찌개. 물, 물.
음, 오케이.
김치찌개 좋아요. 음. 추자도에 뭐 없는 거 없죠? 시유 편의점도 이렇게 딱 있습니다.
없는 거 형님 여자친구.
그렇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맛있는데 이거? 음. 큰일이네요. 비가 너무 많이 오는데요. 아, 이러면 안 되는데. 비 이래 많이 와가지고 되겠냐? 지금 야, 물 흐르는 거 봐라. 야, 조류 미쳤네 여기.
네. 여기
내가 볼 때 요 사이 길목에 나오겠네. 딱 던지면 요 아, 죽이네.
나 나오긴 나오.
고기가 왔다 갔다 하겠다. 이 물골에 이 길 타고 가쁘겠네. 야, 여기 좋다. 보니까 비가 많이 오죠. 요 바로 앞에 방파제에서 삼각대 해가지고 여기 물이 흐르는 본류대가 이렇게 흘러타는 요 구역을 노릴게요. 여도 발달이 잘 돼 있고 노리면은 한방 크게 올 것 같습니다. 느낌이 너무 좋네요. 추자 일 차 비오는 날 전투낚시 Let's go! 이노토 죽인다. 무조건 된다 여기.
오케이 오케이.
비옷 입어야겠다. 비옷 준비하고. 오케이, 비옷 준비 끝. 어때요? 오늘 뭐 나올 것 같아요?
아, 그럼요. 무조건 나오죠.
그쵸. 목이 뭐 나쁘지 않네요. 뭐 준비합니까?
오늘은 야마이, 야, 예, 바늘, 야마이 바늘.
바늘 좋네요. 십사 호 딱 적당하네.
개불에는 십사 호, 참게찌렁이는 십삼 호.
아, 어허, 야마 있고.
예, 목줄은 썬라인 아지로 십 호. 제가 즐겨 쓰는 목줄.
어, 좋습니다.
좋습니다.
금일의 로드는 레드펄스 비티 육 다시 사오공, 그 다음에 미친 로드, 릴은 스핀파워 프로서프, 원줄은 팔합사 삼오사호, 채비는 컬투 채비, 목줄 팔 호에다가 바늘 서프 전용 바늘 십팔 호에 진우 십 호, 뽕돌은 사십 호. 까병이도 보니까 레드펄스 비티 육 다시 사오공 쌍포에 릴은 스핀파워 프로서프. 뭐야 똑같노? 아이 뭐야 이거 완전 똑같노 이거. 팔합사 삼오사호 같네요. 그 다음에 아이 또 컬투 채비 좋아요. 뽕돌 사십 호네요. 제가 볼 때 지금 보니까 요 앞쪽에 조류띠가 보이죠? 까병이 자리가 조금 좋은 것 같은데, 까병이가 캐스팅하는 방면이 좋은 것 같아요 느낌이. 자, 저는 여기 여 주변으로 한번 노려볼게요. 금일도 미끼는 똑같습니다. 개불과 참게지렁이 새거 한판. 요놈들은 저기 대기시켜 놓고 미끼는 딱 여기 중간. 오케이.
수많은 고기들, 수많은 입질들을 보여드렸다면 오늘은 진짜 한방 낚시, 로드가 그냥 그대로 날아가는 그런 걸 보여드리겠습니다. 개불에 진짜 대물 입질 한 번만 못 잡아도 되니까 한 번만 딱 오면 반전이 되는데. 오! 뭐고 이거? 돌돔 아이가?
우와! 우와! 혹돔이에요. 혹돔.
물이지.
이제 물돌이하고 들물이 진행되고 있죠. 그 말인 즉 들물 때 조황이 좋다니까 열심히 하다 보면은 나올 수도 있습니다.
먹고 내꺼. 왜 꿀렁거리노 저거?
왔다 왔다! 개불! 이거 대물 입질이에요. 개불에 초대물 입질.
가면 안 돼요.
제발 그대로 놓치세요.
예?
야, 확실히 들물이다. 그대로 갔어요.
얘 개불의 입질이 왔다는 게 희망적입니다 지금. 꽂을란데 그래서 탁 올라가고 다시 싹 내려갔다가 할라한데 올라가고, 그리고 라인이 쳐져버리는 거예요. 안 달려있네.
대물이야. 확실히 대물이었다.
날 갖고 놀다니 제법인데 저 녀석. 오늘 저 녀석 잡을 때까지 안 간다. 형님은 혼무시 두 대, 저는 개불 두 대, 한 방이 승리한다는 걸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아까 그놈이 다시 붙어야 되는데.
어?
어, 야! 어, 금마다! 야! 야! 왔다, 왔다!
끌었다!
걸었다! 금마다, 금마다! 와, 대물 입질!
아, 처박는다!
와! 참돔, 참돔!
와!
와, 좋다! 야, 뜰채 꺼낼까?
에!
뜰채, 뜰채!
와!
봐라, 내 온대 했잖아, 다시!
와, 처박는다, 저거!
잠깐만, 내가 버텨, 버텨! 뜰채, 버티라고!
잠깐만!
버티라고! 뭐라고? 뜰채 망 어디 갔노? 뜰채 망! 뜰채 망이 안 꺼내진다. 손이 짧다. 잠깐만.
빨리, 빨리, 빨리! 아, 처박는다!
잠깐만 있어봐. 뜰채 망이 안 꺼내진다고 지금.
아!
뜰채 어디 갔나? 뜰채 망. 뜰채, 뜰채.
이리 지금 마트에 갔어, 이리!
아니 그래, 기다려보라고 지금. 뜰채 와, 이 뭐 이제 당황을 하니까 빨리 안 되나.
옛날에 감시 잡을 때 생각나. 바람 불어 찌 뜰 뜰 아이, 뜰채 뭐 앞다가리가 날라갔노. 아, 잠깐.
내가 뭐합니까?
아니, 뜰채 뭐, 뜰채 와 이러노, 이 뜰채. 돌아보겠다. 뜰채 뭐 이상하노 이거. 야, 드랙 째는 거 봐라. 야, 봐라 봐라.
아, 계속 바꾸다가 박혔어.
받았어. 괜찮다 괜찮다.
미안하다, 놔둬, 놔둬. 아니, 저 릴이, 릴이.
고장났나?
예, 예.
잘 됐네.
아, 아니, 이거 돌리는데 계속 릴이 고장 나갖고. 미쳤다.
육자 되겠다.
감시!
감시 육자.
육자 가까이! 자, 오십오만.
육십오 반. 와, 야, 사이즈 진짜 크다.
우와!
야, 육자 되겠다. 감시 겁나게 커요. 잠깐만.
와!
야, 아까 고놈 맞다.
예, 번호.
어신이.
예.
야, 자, 이제 장갑 끼고 드세요.
자, 한번 봐.
아니, 그렇게 들면은 실감이 안 나잖아.
예, 일단, 일단 한번 보여주고.
빨리 흥분하지 말고 빨리.
형님이 흥분했어, 지금.
나도 개불 썼어야 되는데.
우와.
와, 진짜 크다.
크다.
육자 된다, 야.
우와.
육자 된다, 육자 된다, 육자 된다.
장갑, 장갑, 장갑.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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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자 된단 말이야, 빨리.
아니, 왜 형님이 흥분했어? 형님이 흥분했어, 왜? 와.
아, 부럽다, 깜용아.
잠깐, 다시.
내가 잡았어야 되는데. 지금 줄 다시 엮어서 다시 던져줘. 내가 손맛 다시 한번 보게.
응.
빨리 리필하자고.
자.
아니, 일단은 줄자요.
제, 제, 예.
일단 대보세요. 정확하게. 사람들 뭐라 하니까.
아, 안 된다.
안 되노. <laughs> 육자 안 되나?
아씨.
<laughs> 잠깐만 있어봐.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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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게 했다, 이거, 또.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 또, 그래, 또 인데. 잠깐만, 우리끼리 먼저 볼게요.
크게.
잠깐만.
아, 오십구인데?
아, 오십구다. 잠깐만, 오십구네요. 야, 망치 꺼낼까? 좀 웃길까?
저 튀어나온 거 아이가, 주둥이 지금.
아, 그런가?
예. 형님이 딱
오십팔인데요? 아, 이게, 아니, 이게 제일 줄을 모르노. 잠깐만 있어.
인생 육자 잡는 애 했더니.
정확히.
자, 오십칠입니다.
자, 오십칠입니다. 오십칠. 와, 근데 빵이 장난 아니네요. 그래도 오십칠이 어딥니까? 딱 영상으로 담았습니다. 오십칠 맞습니다. 아, 민어 백이십이 잡았을 때 그 희열과 똑같다, 지금.
아, 이거는 진짜, 와.
어, 와. 진짜, 어, 나도 너무 기쁘다.
자, 한번 들어, 들어드릴게요, 형님.
어, 그래, 한번 들어줘. 오늘 소세지 입에 갖다 넣을게.
아니, 빵이 미쳤어요, 빵이.
오늘 소세지 받아줘.
예.
이야, 진짜 크다. 우와, 괴물이다, 괴물.
와, 빵이 미쳤어요, 이거.
와, 진짜 크게 나온다. 우와, 이게 추자도다. 아, 진짜 괴물이다, 괴물. 축하한다.
감사합니다, 이게.
야, 내 항으로 저 깨미 던져.
와. 네, 예.
니 깨미 있나?
깨미는 없어요. 아니, 깨미 있어요.
이 도라이가.
<laughs> 아, 이거 안 돼.
고기 죽이기가.
<laughs> 아, 빨리, 빨리, 형님, 이거.
아, 나 내 거 깨미 꺼낼 테니까 니 살림만 꺼내고 있는데 미...
그러니까 형님이, 이거, 고, 아니, 고정시켜놔, 빨리.
아, 그래, 그래.
한번 들 수 있는 기회 드릴까요?
자, 이럴 때, 아, 아 그래, 한번 만져보자.
<laughs> 그래, 그래, 그래.
나 육자, 아, 나도 이거 오십 후반을 못 잡아왔기 때문에.
네.
와, 돼지 맞네. 자, 오케이, 가자.
네, 네. 써주고 올게요.
브라더, 그, 그, 그.
역시, 와, 역시 둘이 있으면 사고 친다 했죠, 저희는.
나도 이제 대물 사냥을 좀 해볼까? 이놀림이.
가져가실래요? 예, 예. 감사합니다. 이게 또 해거리로 오늘 드시면 죽입니다.
어, 비 오는데 여기.
비가 예보가 잡혀 있는데요. 비가 지금 많이 잡혀 있기 때문에 비가 오는 순간 이제 바로 접고 갈 겁니다. 아, 비 많이 온다.
오이.
야, 잠깐만. 지금 비가 엄청나게 쏟아지고 있기 때문에 피해야 되기 때문에, 와, 장난 아닙니다. 접고 어, 먹방하러 가볼게요.
그래요. 네, 가시죠.
예, 자, 잠깐만.
미쳤다, 미쳤다, 미쳤다. 씨.
지금 딱 떠오르는 거.
할 말이 없네. 그, 그, 저, 저기.
할 말이 없다. 그래, 오늘 네가 이겼다. 자, 요는 보니까 미역밖에 안 나오네요. 나머지는 다 소하고 뭐 뱉은가 모르겠는데, 이 보세요. 먹은 게 이런 것밖에 없었습니다. 요 살이 가마살 발수율 지렸다. 발골력 지렸다. 내가 정성을 다해 뜬다 했죠 오늘은. 참 또 뜻깊게 날씨가 구려지기 전에 초들물에 까병이가 또 감성돔 오십칠을 잡아서 이렇게 고급회를 먹다니요. 분위기 있게 마셔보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고생했습니다.
고생했습니다. 자,
살보다 바로 특수 부위 저는 원합니다.
오케이. 그럼 뱃살을 먹어볼게요.
가마살.
가마살.
감성돔의 가마살의 맛은 식감은 거의 깍두기입니다.
와, 대박이다. 아, 너무 가까이 들리지 말고. 와, 진짜 식감이 아삭해요. 진짜 말대로 깍두기처럼.
지느러미 바로 갑니다. 와, 이 식감이요. 어제 우럭, 참우럭이 돌돔보다 맛있었거든요. 참우럭도 바로 제까버리죠. 아, 정말 맛있네요.
네.
이 감성돔이 여름에는 왜 맛없냐고 칭하냐면 요때만큼의 식감이 없어서 그냥 떨어져서 그래요. 그렇다고 여름 감시가 못 먹을 정도는 절대 아닙니다. 제가 혹시나 궁금해서 그때 까병이랑 여름에 잡아갖고 먹어봤거든요. 지금 식감을 못 따라가는 것 뿐이에요.
네.
야, 이거는 볼살이에요. 먹어보세요. 감시 다 먹고 라면 아닙니까?
감시를 저희 둘이서 먹어도 먹어도 끝이 없고 이제 캠핑 하시는 분 드렸거든요. 그래도 끝이 없어갖고 남았어요. 이거를 갖다가 또 라면에 샤브샤브로 너무
어, 감성돔 라면.
아!
손에 미끌리부터 감성돔에다가 알타리 무 해가지고
예, 일단 이거부터 먹어보고요. 따로 한번 먹어볼게요. 이거지. 말이 필요 없죠.
하정우처럼 먹어주세요. 하정우처럼.
오케이 오케이. 하정우처럼 먹어볼게요.
오케이, 하정우처럼.
갑니다.
그냥 그지야 이거.
감성돔 썰어 묶고 샤워하고 나니까 열두 시 사십이 분이네요. 와우, 상큼하군. 아이크림 이래 발라주고, 빨래한 거는 난방 틀어놓은 바닥에 이렇게 말리면 마릅니다. 그나저나 깜룡이 안 자고 뭐하지? 너 안 자고 뭐하냐?
다시 오기 보고 있는데요. 뭐 형님이 오십칠 센티미터 잡아봤어야지 알지.
<clears throat> 안 자냐?
이제 좀 이제 저희의 자유시간이죠.
아, 자식 그만해가지고.
아, 이 시간이 이 시간대까지 고프로를 들이댄다고? <laughs> 아, 지금 뭐합니까 대체?
야, 이거 재밌네.
예.
간다. 내일 보자.
예, 빨리 주무세요 형님 제발.
네. 어찌됐든 간에 이 일차 상당히 재밌게 끝이 났습니다. 일 일차도 그렇고 이 일차도 그렇고 너무 재밌게 끝이 났고, 내일부터는 사실 기상이 너무나도 안 좋지만 기상에 따라 잘 이끌어서 삼 일차 재밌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저는 너무 피곤한 나머지 삼 일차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Seen a lot of change, been through a lot of pain.
갑니다.
Some things are not the same as they were a year ago. But all will be okay, I move on each and every day. The past is where it stays, way back a year ago. I've changed for the better this time. I thought I would never be fine. I strive just to say I'm alright. And for the first time in a long time, I'm alright. I've seen a lot of change, been through a lot of pain. Some things are not the same as they were a year ago. But all will be okay, I move on each and every day. The past is where it stays, way back a year ago. I ain't going back, I'm not falling. I'll push all my chips.